2차전지 핵심 소재 양극재 공장을 가장 빨리, 그것도 가장 크게 미국에 짓는 업체는 LG화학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4조 원을 투자하는 공장 건설 체결식이 열렸습니다. 2차전지 업계 출입하는 강미선 기자 나와 있습니다. 강 기자, 이 양극재는 뭐 배터리 성능하고 관련이 있는 핵심 소재죠? 지금 그 공장을 짓는 체결식이 오늘 열렸고 언제 착공에 들어가는 겁니까?
네, 오늘 미국 테네시주에 이제 양극재 공장 건설 체결식을 마친 거고요. 착공, 첫 삽에 들어가는 건 내년 1분기에 첫 삽에 이제 뜹니다.
예.
국내와 이제 중국의 이제 배터리 공장이 이제 LG화학이 좀 갖고 있는데 북미 지역에서 이제 첫 양극재 생산 기술을 갖추게 되는 건데요. 미 현지의 배터리 공장이 있어야 미국 정부의 보조금을 받을 수 있는 인플레이션 감축법에 적극 대응하는 겁니다. LG화학은 공장 건설에 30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4조 원을 단독 투자했는데요. 올해 LG화학이 발표한 투자 금액 중 가장 큰 규모입니다. 이 공장은 2025년부터 본격 양산에 좀 들어가고요. 계속 생산 라인을 늘려서 2027년까지 연산 12만 톤 규모의 양극재를 생산 확대를 할 예정입니다. 전기차 120만 대를 이제 생산할 수 있는 배터리 양극재 양인데요. 양극재는 배터리 이제 가격의 절반 가량을 차지하는 핵심 소재입니다. 특히 이 공장에서는 니켈 함량이 이제 80% 이상인 하이니켈 양극재를 생산을 하는데요.
네.
니켈 비중이 이렇게 높으면 배터리 용량이 커져서 주행거리가 늘어나게 됩니다.
그러니까요. 뭐 원래는 이제 코발트가 좀 많이 쓰였었는데 코발트가 좀 가격이 비싸다면서요.
네.
대신에 니켈 비중을 높이면 이제 가격 면에서도 좀 유리하다. 뭐 이런 얘기도 있는 것 같고요.
네, 근데 니켈 가격도 좀 많이 오르고 있어서 그거는 좀, 네.
요즘에는 그렇군요. 네, 국내 양극재 업체들 중에서 속도가 지금 가장 빠른 겁니다. L&F 같은 경우는 미국 진출에 제동이 걸린 상황이라면서요. LG화학은 왜 이렇게 빠른 겁니까?
네, LG화학은 이제 단독 투자 형태였기 때문인데요. L&F 같은 경우에는 미국 배터리 재활용 스타트업이죠. 레드우드 머티리얼과 이제 미국의 연 10만 톤 규모의 양극재 공장을 건설을 추진하려고 했는데요. 지난 9월에 이제 정부가 양극재 핵심 기술 수출 우려로 이 부분을 이제 미국 진출을 불허를 했습니다.
네.
LG화학 같은 경우에는 단독 공장 형태니까 기술 유출 우려도 굉장히 적고 정부의 승인을 좀 잘 통과를 했습니다. 대기업인 만큼 경쟁 업체 중에서 미국에서 가장 빨리 그리고 대규모 생산 기지를 세울 수 있었던 겁니다. 현재 포스코케미칼과 에코프로비엠은 모두 합작 공장 형태로 캐나다 퀘벡주에 이제 양극재 공장 건설을 이제 계획을 발표를 했는데요. 지금까지 나온 투자 규모는 LG화학보다는 좀 낮죠. 약 1조 원대 수준입니다.
어떻게 뭐 단독으로 좀 할 수 있는 그런 규모의 힘이 작용을 한 거다 이렇게도 평가를 해볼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앞으로 본격 생산을 하게 되면은 이제 LG화학의 매출에는 그러면 어느 정도나 기여를 하게 될까요?
네, 오늘 LG화학이 이제 공장 건설을 본격적으로 발표한다, 공식 발표를 하면서 이와 함께 양극재 생산 능력을 좀 상향 조정했습니다.
네.
그리고 또 기존 배터리 소재 매출 목표를 3년 이상 좀 앞당겼는데요.
먼저 양극재 생산 계획을 2026년 26만 톤에서 2027년 34만 톤으로 올렸습니다. 그동안 LG화학은 양극재를 포함한 배터리 소재 매출을 올해보다 4배 많은 2030년까지 21조 원 끌어올리겠다고 했는데 이거를 3년 앞당겨서 2027년까지 20조 원을 달성하겠다고 밝힌 겁니다. LG화학의 지난해 연매출이 이제 42조 6천억 원인데 앞으로 5년 뒤에는 현재 매출의 절반 가까이를 배터리 소재에서 내겠다는 겁니다. LG화학의 이제 양극재 등 첨단 소재 사업 매출 비중이 3분기 기준으로 지난해 17%에서 올해 31%로 대폭 늘어났는데요. LG화학 측은 LG에너지솔루션과 GM의 북미 합작 공장이 올해부터 가동되면서 양극재 부분에서 두 자릿수 이상의 수익성과 매년 30% 이상의 성장이 예상된다고 설명했습니다.
네, 2차 전지업계 출입하던 강미선 기자였습니다.